실제는 누구든지 감동한다고 실제가 중요하죠. 실제는 지금만 있는 게 실제인 것 같아요. 지금만 있는 게. 제가 오늘 상도 오빠가 내보고 토요일 날 들어오지 마라 했는데,
<laughs>
왜냐하면 자기의 <laughs> 과거를 적나라하게 알면서 내가 자기 듣기 싫으면 하니까 오지 마라 했는데, 그럴수록 더 와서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봐야 돼요. 무슨 헛소리를 하는지, 예, <clears throat> 듣기 싫은 말을 또 하는지 이런 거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5시 반부터 자다 깨다가 반복하면서 놓칠까 봐 하나라도 그래가지고 제 시간에 들어왔어요. 어, 옛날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그 옛날 얘기를 우리가 잘 안 하는데 상도 오빠는 옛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 들으면서 저는 요즘에 어려운 게 하나도 없거든요. 예, 문제가 아무것도 없고 뭐 문제 생각하면 많은데 그냥 그런 게 생각이 하나도 안 나요.
음,
생각이 하나도 안 나고 내가 뭐 때문에 그렇게 가난하게 교회에 그렇게 오랫동안 붙어 있었는가 이런. 근데 사실 저는 교회 이게 쪼개지고 그 목사님 이상해지면서 정말 저는 너무 자유를 얻었거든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이게 사이비 종교 집단에서 확 풀려난 것 같으면서요. 제가 너무너무 자유로워졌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지금 저는 앞만 보고 가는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가 현재를 산다는 게요. 앞만 보고 가는 거라고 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물론 이제 상도 오빠는 자기가 받은 은혜를 말하기 위해서 이제 뭐 겪은 모든 것들을 말하는데, 근데 저도 오늘, 어, 우리가 서로 잘 몰랐잖아요. 저도 이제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뭐 다른 그룹에서는 지난 뭐 한 19년, 18년, 거의 20년 동안 교회에 있었지만, 옛날에 누가 그렇게 묻더라고요. 옛날에요. 영미야, 야, 니는 여기 왜 왔냐? 이러더라고요.
음,
그냥 그런 질문을 듣는 게 참 이상했어요. 교회에 왜 왔냐니 목사님이 하시는 얘기가 사람이면 누구나 다 가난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없으면 찾아야 된다고 했는데 마치 교회에 오는 것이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정말 그런 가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는 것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내가 멀쩡하게 보였나 봐요.
음.
어, 내가 실제로 멀쩡하지 않다고 해서 겉으로까지 그 너덜너덜한 걸 갖다가 끊임없이 전시하면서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제 그리고 멀쩡하게 보이는 사람도 나는 그 너덜너덜한 걸 갖다가 있을 거라고 난 믿어 의심치 않아요. 사람이 살면 솔직하게 생각하면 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저도 어렵게 살았어요. 힘들었어요. 우리 아버지가 오랫동안 알코올 중독 때문에 우리 가족을 모두 다 너무너무 너무 힘들게 하고 또 엄마가 너무 연약하셔가지고 그런 아버지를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내한테 다 떠밀어가지고요. 저 정말 엄청나게 힘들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 진짜 힘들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부모가 그 사랑하는 딸들한테 이런 일을 겪게 할 수가 있는지 이런 생각도 들 정도예요. 우리 엄마는 내가 수업하고 있고 뭐 하여튼 뭐 돈 번다고 돌아다니고 있으면 전화 와요. 야야, 너가 아버지가 내 때려서 죽일라 한다. 와서 봐라. 그럼 나 모든 걸 다 드랍하고 가가지고요. 그 아버지가 어떻게 하는지 엄마를 어떻게 달래야 되는지 그렇게 한 세월이 몇십 년이에요. 아버지 그 저기 알코올 중독 때문에 병원에 입원시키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우리 아버지가 자기 <laughs> 살고 싶어가지고 딴 거 다, 그땐 치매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진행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알코올성 치매. 그래가지고 다 멀쩡하고요. 계산도 암산도 뭐 누구보다 더 잘할 수 있는데 이상하게 살짝 맛이 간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이현리 목사님 이 상황이 너무너무 이해가 돼요. 그게 너무 가능한 일이거든요. 살짝 맛이 가요. 뭔가 아니에요. 다 그냥 일상적으로 대화하고 다 하는데. 그럼 우리 아버지 하루에 내한테요. 한 20번씩 전화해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그 전화를요, 내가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하고 내하고 관계 때문에. 그리고 내가 엄청나게 조마조마하면서 평생 동안 아버지가 절대적인 우리가 권력을 가졌잖아요. 항상 가부장적인 데에서는. 뭐 하여튼 그런 거, 그 다음에 엄마 한 거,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다 생각하면 엄청나게 뭐 하여튼 어려웠어요. 저도. 그 어떻게 내어 먹고 살아야 되는지, 우리 엄마 돈은 어떻게 갖다 줘야 되는지. 내 옛날에 적었던 수첩 보면요. 앞뒤로 매달마다 월급 받으면 얼마 안 되는 월급 가지고요. 어떻게 빚 갚고 엄마 어떻게 갖다 주고 어떻게 살 것인가. 그거 빽빽하게 계산한 게요. 수십 건이에요. 지금 그런 거 없거든요. 근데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를 사는 게 다다 이런 생각이 난 너무너무 확실하게 들고요. 셰익스피어 작품 중에서도 그런 거 있어요. 그 한국말로는 어떻게 번역되는 끝이 좋으면 다 좋다 이런 게 all's well that ends well 하는 게 있어요. 끝이 좋으면 다 좋다. 끝이 좋으면 다 좋은 거예요. 끝이 언제냐 하면 지금이에요. 지금 내가 살아있으면 그걸 산 거고 지금 내가 행복하면 그게 행복한 거라고 나는 생각이 난 점점 더 확실하게 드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줌 모임을 통해서.
우리가 욥기를 보면 어려울 때 욥기를 나는 잘 안 읽는데 욥기를 읽으면 읽었어요. 그 욥이 내보다 더 힘든 고난을 이유 없이 당하잖아요. 사탄의 송사 때문에. 그러면 그런 이유 없이 당하는 어려움을 생각을 하면 그거는 다 되는데 욥은 끝내 잘 되잖아요. 결국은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몇 배로 다시 갚아주셨잖아요. 그럼 나는 그런 거예요. 내한테도 그렇게 한다는 보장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끝이 안 보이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지금은요, 저는 매일매일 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사는 것 같아요. 다 그냥 뒤에 버리고 떠나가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있잖아요. 애달플 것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회장님 어머니, 안기순 어머니, 너 너무너무 요즘 너무 안기순 어머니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그 간증이 그 한마디, 그러니까 아무런 뭐 깊은 진리가 있는 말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한마디 한마디 하시는 말씀이 다 하나님 말씀처럼 들려요. 그 마음이 보이니까요. 마음을 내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마음을 받으면서 살잖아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조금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젊지도 않아요. 사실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뭐가 젊어요? 근데 회장님 어머니 보면 우리도 저 연세가 되면 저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 그 영식이 오빠하고 그 회장님 어머니 만나러 가서 이렇게 녹화해 놓은 걸 제가 보니까 회장님 어머니는 지금 연세가 많으셔서 저렇게 사시는 게 아니고요. 평생을 그렇게 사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인 거예요. 회장님 어머니가 여든 몇 살이고 우리가 뭐 60이고 50이고 그게 아니고요. 그냥 오늘 하루기 때문에 나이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그렇게 살면 내일도 그렇게 살게 될 것이에요. 근데 내일 만약에 살았는데 오늘 내가 80이 됐는데 그 어머니처럼 안 될 수도 있어요. 지금으로 봐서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고 우리가 나아가진 것이 아니고 오늘 하루에 주신 은혜와 생명에 감사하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그 생명이 아니면 못 살겠다라고 우리가 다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살다 보면 80도 없고 90도 없고 그냥 오늘 살아있는 그것 자체로 우리가 다 한 자리에서 만나는 것 같아요. 그게 십자가 아니에요? 목요일 날 어제 순분 언니 간증을 들었어요. 정말 순분 언니하고 또 그 종범 오빠는 정말 감동의 커플이잖아요. 우리 진짜 감동의 커플인 것 같아요. 근데 순분이 언니하고 그가 그 순부연이 그 사람들을 못 놓아가지고 아직도 그 말을 다 듣는다 하더라고요. 나 이제 안 들었으면 저는 안 듣거든요. 들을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우리는 거기서 앞으로 나아간 사람들이잖아요. 그거 뒤돌아보면서 우리를 상처나게 한 것을 다시 어떻게 우리가 상처받았는지 다시 기억할, 그걸 계속 되새기면서 상처를 뒤집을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미 우리는 거기에서 불려나와서 계속 하나님을 따라서 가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우리 이야기하는 데는 은유가 필요 없어요. 그냥 우리 자체로 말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실제를 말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은유를 갖다 대고요. 뭔가 어디 작은 어떤 것에서 의미를 찾아가지고 그것이 우리다라고 증명하려고 애쓰니까 난 요즘에 그거 우리 목사님이 많이 하셨거든요. 그 목사님 말하시는 방법 중에 굉장히 특이한 것이 그 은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예수가 다 은유로 말씀하셨거든요. 그 은유들은 실제로 그 은유로 그러니까 드러나고 있는 그 우리 그 실제를 보면 아름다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실제가 없이 그 은유에 집착하는 거는요, 정말 듣기 싫은 거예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깊이 생각해봐야지 그게 뭐 진실이고 그런 건 난 진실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과감하게 그냥 돌아서서 앞으로 우리 나아가면 돼요. 예. 그 뭐하러 듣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쓸데없이. 어쨌든 그건 제 생각이고요. 오늘 하루 저는 요즘에 상도 오빠 그 자기의 틀로부터 매일매일 벗어나면서 깨져서 나오고 있는 모습, 행진을 내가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어제 내가 금요일날 아침에 일찍 일이 있어가지고 금요일날 그 모임을 참석을 못했는데 그거 일 끝나고 들으면서 정말 정말 눈물 나더라고요. 그 눈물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눈물이 많이 났어요. 그걸 내가 그걸 들으면서 저녁을 하면서 밥하면서 그 귀에 꽂고 울면서 듣고 있는데 우리 남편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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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뭐 신경질을 내면서 뭐 말하는 데 있잖아요. 그런 게 데리고 할 필요도 없는 거야. 난 내 혼자 나가는 거예요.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이게 있으니까요. 그게 우리가 현재를 살고 있는 거고 지금을 살고 있는 삶인 것 같아요. 상도 오빠, 내가 옛날 얘기 하지 말겠는데 옛날 얘기 안 해도 돼요. 진짜 지금만 이야기해도 우리가 정말 너무 아름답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드러나시는지를 늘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오빠는 말을 너무너무 잘하기 때문에요. 그 오빠 말을 들으면 정말 오빠는 정말 정확하게 자기가 쓰여야 될 곳에 쓰이고 있는 것 같아서 사실 보면 늘 그게 뭐라고 해야 되지? 정말 그 마음이 놓여요. 그러니까 말씀을 하고 있거나 간증을 하고 있거나 하면 마음이 놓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 자기의 생각과 관념과 개념, 그다음에 이건 이래야 되고 저건 저래야 되고 하는 것들에 쌓여 있다는 거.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게 아, 오빠 그렇구나 하는 걸 알고 있지만 그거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리고 말도 앞뒤 맞춰갖고 얼마나 논리적으로 잘해서 우리를 감동시키잖아요. 근데 그 성령에 이끌려서 나와서 성령의 감화를 받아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런 벽들을 허물면서 나오는 모습들을 요즘에 정말 더 빨리 진행되는 것 같아요. 오빠를 보면. 그게 그와 함께 저도 함께 나아가고 있는 것이 느껴지거든요. 너무나 같은 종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놀랍고, 아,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상도 오빠를 어떻게 해서 쓰실지 그게 정말 앞으로가 너무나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 뭐 다 말할 것도 없어요. 선미 한철에는 뭐 더 말할 것도 없고, 뭐 미화 우리가 다 얼굴만 알았지 정말 그 진짜 실제를 모르는 사람들이었는데 이렇게 승목이 하고 뭐 이렇게 뭐 누낙하고 승목학하고 간증해라 하고 하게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 신기철 목사님 지난번에 그 뭐지? 용성 목사님 그 모임할 때 몇 번 간증하는 거 들었는데 그때는 정말 한마디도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무슨 말씀 하시는지. 예, 너무너무 깊이가 있고 막 그 막 너무 이렇게 뭐라 해야 될지 막 그 막 이렇게 선종 같은 그런 말씀을 하시길래 정말 이렇게 진리를 찾아서 헤매시는 분인가 보다. 그렇게 깊이 용성 목사님하고 이렇게 나누시는 분인가 보다 그랬는데 어느 날 사라지셔서 호련히 지금 다시 나타나가지고 한차례 따라왔습니다 할 때부터 정말 하나님 하시는 일은 우리가 모르니까 정말 너무 신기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오늘 하루 지금 하루 이 순간에 우리가 함께 존재하고 이걸 무엇을 나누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뭐라고 해야 될지 이게 뭉게뭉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이 교제를 하면. 이런 벅찬 감정이 다른 어떤 곳에서도 없고요. 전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 말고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는 이게 진실이야. 이게 다야. 니네는 다 틀렸고 내가 옳아. 이런 것에 매여 있었어요. 근데 나는 그런 걸로부터 해방됐다는 것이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자유스럽고 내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자기만큼의 진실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걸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지 들썩이지 않는 마음으로 내가 이걸 갖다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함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그 뭐라고 하지? 정말 진짜 겸손한 마음이에요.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내가 너무너무 진짜 난 매일매일 느끼면서 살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면서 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자유를 주는지 몰라요. 아무것도 매이는 것이 없고요. 거리낌이 없고요. 주눅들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런 정말 놀랍고 신기하고 또 기적 같은 삶을 우리에게 매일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그 생명, 성령? 성령은 내가 잘 모르겠고요. 그 단어가 가진 그 많은 그 옷 입은 때 그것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말을 하는 것이 저는 이제 주저가 되지가 않아요. 상관없어요. 예, 어떤 말은 써야 되고 어떤 말은 안 써야 되고 그런 거 없어요. 진실하게 쓰면 모든 말도 우리가 진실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단어들도. 그래서 오빠 오늘 너무 말씀 잘 들었고요. 까일 때 되면 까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같은 사람이 지켜보고 있다는 거 항상 기억하고 너무 똑같은 예화를 오랫동안 사용하지 말기를. <laughs> 예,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네. 상도 오빠 새로운 걸 많이 발굴하시.
네.